일단 자고 일어나서 마지막 글 쓴 게 이제 테더가 8만, 테더를 보니까 86,000이 깨질 것 같다라는 글을 하나 쓰고 자고 일어나니까 그렇게 됐어요. 지금 방금 15분 전, 5분 전 처음으로 여기를 뚫었어요. 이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지금. 근데 결국에는 저는 이게 여기를 이렇게 해도 한번 이렇게 될 건데 저도 여기서 다 잘랐어요. 근데 지금 아까도 얘기했지만 여기가 이런 저점들이 따이면 어떤 잠시의 수급이 들어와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렇지만 이게 깨졌을 때는 계속해서 내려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리해야 될 자리는 여기는 맞다. 근데 지금 이제 슬슬 반등각이 좀 나와 보여요. 근데 지금 저는 어떻게 보이냐면 여기까지 도달하기도 힘들어 보여요. 이 각도 때문에 지금 골치 아프게 됐어요. 확인 매매 롱 자체를 빠른 시일 내에 절대 칠 수가 없게 됐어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수급이 들어왔던 이 자리, 여기를 요렇게 이 자리 마지막 여기 있죠. 여기 이 양봉들 있죠. 여기는 이제 엄청난 저항으로 적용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게 넘길더라도 아마 이런 식으로 계속 테스트를 하면서 가야 될 거예요. 계속. 또 이 과정에 수입도 나오고, 근데 산 넘어 산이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지금은 롱을 칠 단계는 아닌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어쨌든 계속 염려했던 게 여기를 터치하지 않으면 여기가 저점이라 컨펌은 없으니 반전이 나온다면 이 자리 또는 이 자리가 될 건데, 이게 어쨌든 지정가라는 거는 위험 요소가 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지만 잡을 거면은 짧은 자리 여기 이렇게 되면 짧잖아요. 이건 해볼만 했다. 근데 테더를 이제 아까 봤을 때는 아까 하락이 요 정도에서 멈췄을 때는 이거는 깨러 갈 가능성이 높긴 했어요. 그래서 저도 당연히 여기서 지정가 롱을 잡은 이유가 이렇게 one-way로 밀릴 줄 모르고 내려오더라도 반등 주면서 떨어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공통자리다라고 생각이 들어간 건데 저도 한 번에 손절이 다 나간 거고, 숏 같은 경우는 이제 마지막 여기 84,400, 500 부근에 마지막 한번 익절을 해보고 이 저점을 TP로 한번 끌고 가볼 생각이에요. 이것 때문에 숏에 대해 좀 집착을 했던 건데 롱을 잡기가 편해져요. 네, 이렇게 떨어질 줄은 몰랐죠. 그래서 아무튼 여기서 사파 형태를 그리다가 여기를 못 넘고 저는 결국 여기 들어올 것 같아요. 지금 반등이 나와도. 그리고 차라리 지금 되게 복잡하게 된 게 확인 롱을 치기도 어렵게 됐어요. 왜냐면 이게 떨어지는 각도가 매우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올라가잖아요. 한 번에 부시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숏이었다면 이렇게 내려갔더라면 한 번에 올라가기가 되게 좋은데, 이게 지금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온 자리에서 저항들이 너무 많을 거기 때문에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이게 여기서 또 여기 도전하면 또 저항 받을 거고 막 이런 부분들 때문에 되게 복잡해졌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지금 이 저점이 깨지냐 안 깨지냐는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보지도 않고 수급의 문제거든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깨진다 안 깨진다를 놓고 봤을 때 깨진다를 7로 보고 있어요. 중요하진 않아요. 어차피 저는 98, 102 무조건 간다기 때문에 깨도 상관없어요. 그리고 어쨌든 수급이 여기서 들어오거나 여기를 깨고 들어오거나인데, 이게 지금 웬만하면은 최대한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가 깨지는 시나리오가 제일 쉬울 것 같아요. 지금은 깨져야지만 새롭게 롱을 잡기, 이게 리셋이 돼버리거든요. 여기 애들이 썰려 나갈 거란 말이에요. 여기가 물 가벼워질 건데 지금은 이제 무겁기 때문에 시간을 많이 끌어야 될 거예요. 이게 여기가 저점일 거면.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를 털어내고 도전을 해야 돼요. 도전을 하면서 내려가기를 거부하거나 내려가더라도 가볍게 해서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어서, 여기서 어쩌면은 이게 저점이 되려면 제가 봤을 때 한 번에 요거를 썰어버리거나 기간적인 조정을 좀 줘야 될 거예요. 기간적으로. 그래서 지금 급하게 뭔가 할 필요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요만치의 반등이 나온다고 지금 죽자고 뛰어 들어가면 안 되는 시점이거든요. 왜냐면 여기에서 롱을 쳤던 저와 같은 사람들이 여기 올라왔을 때 언제 던질지 몰라요. 이 타점이라는 걸 잡을 때 내가 어디를 딸지가 보이고 여기가 목표다. 여기까지 도달할 것 같아. 어디서 자를 것 같아. 그게 보일 때만 매매를 하는 건데 그게 없어요. 숏은 있는데 숏은 여기서 들어가서는 여기 타겟팅 할 거야. 이건 없겠죠. 그래서 차라리 이게 올라오면 숏이 더 유리해요. 왜냐면 여기 올라오면 나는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자를 거야. 왜냐면 이게 올라갈 거면 여기를 절대 안 깰 거기 때문에. 이 추세는 이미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숏, 그러면은 나는 뭐 이 올라오는 과정에서 뭐 여기를 1차 TP로 잡을 거야. 이 숏은 이게 있는데 롱은 없어요. 그래서 지금 이게 뭐 반등이 나오더라도 여기서 잘라야 되는 게 당연한 건 게, 반등이 나와도 결국에 이게 안 나오고 안 나오지 말라, 나오란 법은 없기 때문에 여기까지 다 따고 올라갈 수도 있는 거고, 진짜 이 저점까지 따라갈 수도 있는 거고, 밀릴 수도 있는 거고 하기 때문에 잘라야 돼요. 내가 자를 자리에서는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자리인 거 알면서도. 그리고 새롭게 도전을 해야 돼요. 근데 아무튼 제가 봤을 때는 여기서 여기까지 도달하기도 힘들어요. 지금 여기 있죠. 여기서 롱에 물려있는 사람들이 다 던질 자리예요. 그래서 롱을 좀 조심하시고, 확인 매매는 좀 물 건너 갔어요. 확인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그래서 지금 차트적으로 큰 자리들이 지금 원래는 이 자리도 큰 자리지만 이 내려오는 각도 때문에 이거는 뭔가 할 수 없는 그 구조고, 수급이 들어올 때까지 기다리고 해야 돼요, 지금은. 그래서 일단은 어쨌든 여기가 깨지든 안 깨지든 저는 74K를 깨기 전에 여기를 먼저 갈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그래서 뭐 깨지든 말든 크게 걱정은 안 해요. 오히려 깨지는 게 더 롱 잡기 쉬워 보여요. 리셋이 될 거기 때문에. 리셋이 돼버리면 이 저항들은 많이 썰려 나갔기 때문에 올라가는 걸 가능성이 높거든요. 그래서 올라가더라도 새로운 파동을 만들어내자. 아니면 이게 아마도 이렇게 저점을 깨지 않을 거면은 제가 봤을 때 긴 시간이 필요해요. 얘네들을 지치게 하고 썰려 나가게 하고 물량을 좀 소화시킨 다음에 올릴 수 있을 건데, 일단은 그거는 빠르게 눈치, 지금은 절대 알 수 없어요. 빠르게 눈치 채봐야 되는데, 아무튼 그리고 제가 이더리움을 예전에 봤던 자리, 원래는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고 여기서 반등 나오면 반등이 나와야 된다 생각했던 자리에서 지금 1차 지정가가 2810에서 들어가져 있어요. 2810이랑 2800이었던 걸로 기억해요. 2803인가 04. 그래서 이것도 짧아요. 이거 취소하는 걸 까먹었었던 것 같은데 이것도 소액인데 여기에서 그냥 자르는 걸로 돼 있고, 어쨌든 저는 여기서부터 익절 다 그냥 여기서 날릴 것 같아요. 여기서 적어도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반등이 나오게 되면 요런 자리에서 그냥 절반 절반 익절하고 여기서 그냥 완익절 할 것 같아요. 왜냐면 이더리움 차트가 저는 큰일 난 것 같아요. 지금 이게 특히나 올라오는 꼬라지가 이게 너무 말 같지도 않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이 저점이 딸 수 있는 것도 좀 열어두면서 어디서 내가 공격적으로 롱을 받겠다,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없어요, 지금부터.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이게 좀 어디서 브레이크가 수급이 들어와서 브레이크가 들어와서 좀 도전하기만을 좀 기다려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가 깨졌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이 나오든 안 나오든 여기는 결국 깨질 거고, 여기서가 일단은 마지막 남은 희망의 구간. 근데 이마저도 복잡해졌다. 왜냐면 최소한 도전을 하고 좀 떨어지는 게 좋다. 그러면은 적어도 여기는 넘어갈 여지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대로 이렇게 빠져버리면 여기도 문제인 게 여기 맞고 또 빠져버려요. 그래서 여기, 그러니까 산 넘어 산이에요, 지금. 이거 지금 복잡해졌어요. 그래서 일단은 뭔가가 보일 때까지 공유를, 뭐가 보이면 공유를 할게요. 근데 지금은 일단 조심하셔라, 많이.